Oh. Clarissa.
공실제, 어? 계약서? 왜? 유예기간 활성화. 아, 아, 유지보수 불만족. 그러면은 재계약을 하기 전에 삼 층 손 좀 봐야겠다. 여기를 자꾸, 아? 내보내야만 수정할 수 있다고? 아, 뭐야. 요 이 층 난방이 안 돼 있거든? 이 층 난방 좀, 왜 이래 이거? 이 층에 아무도 안 사는데 무슨 소리예요? 왜 이래 이거? 입주자 없는데 왜 그러지? 참 희한하네. 방문 말고. 방금 돌아가셔서 인식이 안 되고 있나봐. 그러면 이번에 내보내고 다시 할까? 차라리? 정당하게 퇴거. 그 기간이 끝났으니까 방 빼달라고 한 다음에 어, 된다. 여기서 삼백일 호잖아. 근데 우리 집사님 여기 또 갔네? 요 부분이 문제인가? 뭐야? 왜래? 응? 삼백일 호로 돼 있는데? 여기도 삼백일 호로 돼 있고. 근데 이 남자들은 왜 자꾸 여기를 가는 거야? 여기, 여기 다 되어 있네. 내가 뭐 잘못 지은 게 아니구만. 계단은 소유권을 할 수가 없고, 여긴 아래층이고, 이 층은 약간 이상하다. 이 층 진짜 이상하다. 여기 안 들어가죠.
Oh.
공실 채우기 그냥 할까? 이 층 안 들어가지는데? 현재 비어있음으로 돼 있는데. 음, 아니, 아니야. 돈 좀 올려야 돼. 너무 적게 받았어, 그동안에. 아, 이거 너무 가격이 안 맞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삼백일 호는 오백까지 받을 수 있다고? 준다? 한번 보자. 맞는 사람이 없네. 안 되겠어. 아직 안 되겠어. 요거 집 좀 고쳐보자. 이거 우리 가족들이 화가 많은 편이잖아. 그래서 자꾸 부셔.
<laughs>
집사님 또 계, 어머! 장모님!
Uh-huh.
장모님도 왜 또 거기 계세요? 장모님이랑 집사님이랑 여기 왜 자꾸 있는 거야?
Ubrona.
아휴, 지금은 그냥 공실이니까 내비두자. 진짜 왜 저러신대니? 어?
Nilikerf.
와이프한테도 꿀 좀 줘야겠다. 마누라 어디 갔대? 아, 여기 있구나. 인배 일로 슬금슬금 기어와봐. 어, 없네? 안 되네. 음, 간다, 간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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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잡아, 잡아, 잡아. 와이프 잡아. 여기, 여기, 여기. 에이, 정지. 엇갈렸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 뭔데 이게 눌러졌어? 늑대처럼 유혹하기가 있네? 해보자. 늑대처럼 유혹하기?
When Larfin. No. Nibahana. Crazy.
그게 끝이야?
Ebony Plifa.
선물 주기. 꿀.
Uh, Verona.
자기도 이거 먹어보세요.
Uh, oh, Squire. <laughs> Oh boy. Oh, Renee.
기분 좋아질 거야.
Prazu.
어?
Uh. Ah, Oh.
갑자기 장미를 주네?
Ha.
어? 당신은 나의 심장, 영혼 보물.
Oh, Steve!
어? 뭔 소리래? 리네가 인배한테 선물을 주었다고?
진짜? 와이프가 너
Harpene.
사랑하긴 하나 봐.
Ah.
그래, 네가 싫은 게 아니라 네가 늑대 인간이 돼서 짜증이 나는 것 같아. 이렇게 같이 자기는 해. 근데 자꾸 화를 내. 말다는 옛날에 배말이랑 진짜 하는 짓이 똑같구나. 산책 잠깐만 갔다 오세요.
Ah.
배가 고픕니다. 여기 밥 있을 텐데. 밥 있어. 막내 처제가 침대가 필요하거든? 음, 작은 처제 여기. 아, 큰 처제랑 작은 처제. 어, 그러면 요거를 하나 없애고 침대를 여기다가. 응? 말다 가출? 우리 배마리는 가출한 적이 없는데. 침대 여기 하나 사고 요거는 버리고. 그리고 지정, 미애. 어? 아닌데? 미애가 아니라 진해 아니었어? 아이고. 여기가 미애잖아. 아, 아, 둘 다 미애로 돼 있네. 다시, 다시, 다시. 여기가 진해. 어, 여기 없어졌다. 다시 해야겠다. 여기가 미애. 여기가 큰 처제, 여기가 작은 처제.
에라건 여기 있고. 쓰레기가 쓰레기통 내가 버릴게. 내가 버리고. 접시가 여기 왜 있니? 응? 이거 왜 안 버려져? 이상하다. 여기 위에 사진 있지 않았나? 내가 이렇게 놔뒀을... 이게 뭐야? 이거 왜 자꾸 뜨는 거야 아까부터? 뭐야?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한 번 더 볼까? 가격이 또 내려가 있네. 아, 이거 너무 낮게 받고 싶지 않은데. 어? 진짜 양심 없다, 인간들. 내가 얼마나 시설을 열심히 신경 써줘서 신경 진짜 많이 썼는데 그 백 얼마밖에 안 준다 그러면 어떡해요. 아, 정말 인간들. 사백사십, 사백사십사? 이분이 그나마 제일 많이 주네? 사사사? 알았어. 사사사 받을게요. 들어오세요. 여기는 몇 가지 준다고? 이백, 봐봐. 이십칠? 어? 그나마 여, 여기 제일 많네. 이백이십칠. <gasps> 여기는 청소년 네 명인데 백칠십 준다고? 아, 얘네 진짜 양심 없니? 이백이십칠. 그래도 백 얼마만 준다고 하는 애들밖에 없었는데. 그나마 많이 준다는 애가 있네? 됐어. 공실은 비워두면 안 돼. 투자한 게 있는데. 이거 나중에 부시고 그러면은 반, 반밖에 안 주잖아.
Aha. Oh, that was.
Quimba. Oh. Oh. Come
리네 출근할 준비 됐어? 재미랑 사교? 남편 등장. 너 음식하지 말고 일로 와봐. 사랑이 필요하대. 어? 왜 이래?
Ah.
안 되네? 공과금 내고 아버지 부를까? 꿀 드려야지. 아빠한테 집에 오세요 그래.
Nurska Cruz. Sabati Avar.
엄마도 오라고 그럴까? 엄마 여기 있다. 엄마도 와요 그래. 어? 아빠 오셨다. 어? 대화가 안 되네 또? 왜? 왜? 아, 변신한다. 이거 왜 자꾸, 이거 왜 자꾸 뜨는 거야? 응? 땅 파기. 영역 표시도 하고.
Yumbala, Vobi Roshba.
어? 위층에 전기 트러블! 삼백일 호. 전화, 전화, 전화.
Ah, Fanea. Grr, grr. Ah, Charlie.
땅 파고, 냄새 맡고,
Doba. Aw, Gibsons.
그루밍 하려 그랬는데.
Oh.
배고프니까 요거 먹자. 화단에 꽃 두 덩이 먹으면 배불러. 재미도 같이 올라간다. 우와.
Oh, Renegade.
그루밍 왜 안 되냐? 에라가 배고프대. 어머니가 왜 밥을 안 차려주는 거야? 집사님이랑 어머니랑 여기 삼 층에 계신가 보네. 여기서 못 오시는 거야? 그럼 왜 자꾸 거기 가서. 아,
Woga.
진짜 이해가 안 돼.
Wixen. Oh. Oh, in a Bosh.
어? 여기 오신 분인가 보다. 인사 좀 해볼까? 그냥 나가시는데. 다음에 인사하고 나와. 어떡하라는 거야? 그냥 이렇게? 요렇, 요렇게 가? 여기로 또 가려면 안 되네?
Ah.
문 두드리기? 집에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황당하네. 안 나가죠? 근데 여기는 어떻게 왔어? 나가는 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되나?
Uh.
그렇게는 안 돼. 또 안 나가죠?
And
내가 집을 잘못 지은 거야? 문이 안 열려. 두드리기 하면은 집에 아무도 없다 그러고 여기서 일로 가야 되는데 여기 노트북을 이거를 이거를 차라리 여기 오면은 자꾸 어머니가 노트북 하니까 이걸 가져가자. 노트북 못하게. 그러면 아예 여기서 드세요.
세입자가 얼마나 황당할까? 이사를 왔는데 집주인이 자기 마음대로 들어와서 밥 차려 먹고 똥 싸고 목욕하고 이사를 잘못 왔다 생각하겠지. 그러면 문을 열려면 침입밖에 없는 거네. 세입자가 집에 귀가하는 방법. 그거랑 침입하는 거. 무단 침입이 맞긴 맞으니까 차라리 침입한 거라고 하고 그렇게 해서 나, 아, 이게 문제가 문을 부시는구나.
Filoge.
어, 인배도 왔어? 너 인배는 어떻게 왔냐?
Oi, Toma.
빨리 도망가. 귀가하기 전에 집으로 가기. 왜 이래? 저 뭐야? 수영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머니, 집에 가기가 안 나와. 장모님 집에 가는 게 싫은가 봐. <laughs> 얜 또 어딨어? 넌 또 왜 거기 갔어?
Fora.
다들 삼 층에서 살고 싶나 본데? 집으로 가기가 안 돼. 바빠서 이동할 수 없대. 너도 제정신 아니구나. 넌 또 뭐해? 너 이 집에서 티비 봐? 우리 집에. 야, 우리 집에도 티비 있어. 심지어 네 방에 침대 있잖아. 집에 가기를 내가 이렇게 하나씩 눌러야겠다. 장인어른 빼고 다 왔어.
삼 층 세입자 여기 있다.
Faya Bully.
우리 집에서 오줌 싸고 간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Yes.
장모님만 또 안 왔어. 가시죠.